건물주의 역할을 맡으실 텐데요. 어떤 연기를 두 분께서 보여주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여여 케미 완벽한 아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왼편 바라보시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어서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에 오른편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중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감사합니다. 네, 고소영 씨 계속 그대로 <laughs> 계셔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조여정 씨는 잠시 무대.